오늘은 구조라 항과 가까운 양화 앞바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
아니, 그러면 지금 우리 거제에 해녀분들 몇 분 정도 돼요?
한 백 명 정도 됩니다.
백 명?
예.
오, 많네.
예.
그 여기서 이제 여, 여섯 분. 그 이렇게 어머니 여섯, 일곱 분이서 같이 한 지 몇 년 됐습니까? 해녀한 지요?
같이 한 지는 뭐, 뭐는 한 오, 육 년.
오, 육 년?
아, 몇 년은 탔는데, 딴 데 이제 한 이, 삼 년 있다가, 딴 데 한 이, 삼 년 있다가, 요, 요, 내 계속 요 많이 탔지.
아, 딴 배 쪽에 하다가. 예. 여기도 어머니 뭐 서열이 있습니까? 총무도 있고 회장도 있고 막 이럴까, 이거?
아, 사장 값이 알아서 하고 사장이 예.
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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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머니가 서열 일 위네.
여기 일이지.
어? 아, 여 일 위네.
예.
아, 껄빨 세네. 그때 어떤 어머니들은 본게네 깊게 가더라고. 어떤, 어떤 어머니는 가해만 돌고, 예?
예, 예, 예. 우리는 가야만 우리는 가해꾼이고 이, 저 사람들은 이제 비포도 삼조 나눠져 있어.
아, 깊은 데 가고. 아무래도 깊은 데 가면 뭐가 많겠지?
맞지?
예?
맞지?
예.
가세보다는, 가까이보다는 좀
가세 우리 깊은 데 하는 것보다도 가세 하는 이 엄마가 더 많이 해요. 어여 뚱뚱하게 그래도 물 밑에 가면 빠르고 잘합니다.
음.
나이는 많아도 참 잘해요.
어, 그 어머니, 이제 작업해야 안 됩니까?
예.
어?
오늘 만기 동생 바람 이 아까운 시간 많이 낭비했다.
야, 웃잖아.
그래가지고 벌써 들어갔어.
어? 나 어머니 뭐 들어갑니까, 먼저? 화이팅! 어머니 화이팅! 들어간다! <laughs> 뭐 저리 툭툭 떨다 보면 되네. 어, 아, 빠지고 싶은 자리에. 그거 뭐 저리 빠져로 그냥 갚으면 되네. 혼자 내버려두고. 의리도 없노! 화이팅! 어, 단대 들어가, 단대. 자빠질라. 자빠질라. 어이차, 들어간다! 화이팅! 아, 이제 두 사람, 다음 누구, 다음 누구? 어머니는 어디 들어가는지, 큰 어머니.
이거 저리 갈래.
어디? 어디로? 저놈의 이마에 떨다놓고! 오! 화이팅! 저, 컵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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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참네. 무슨 어머니들이 뭐 간이, 간이 뭐,
거침없이 바다로 뛰어든 해녀들이 각자의 구역에서 물질을 시작합니다. 거제도는 다른 바다보다 수심이 깊고 시야가 흐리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이곳에서 숨을 참아가며 해산물을 캐는 건 무척이나 힘든 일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우리 베테랑 해녀들 능숙하게 성게를 찾아냅니다.
배로 좀 대, 배로 대, 배로.
잠깐. 뭐라, 뭐라, 뭐라! 문어! 어! 내가 어복이다 했지, 어머니. 어머니 화이팅! 어머니 화이팅! 우와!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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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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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! 우와. 야, 어머, 대단하네. 이거 들어가자마자 잡아보네. 어? 화이팅! 화이팅! 어, 화이팅! 해녀 학교 출신 화이팅! <laughs>